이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디는 신입들 입장에서 고액의 연봉을 요구하는 거는
그렇죠. 무리가 있죠. 뭐.
욕심이지. 그건 욕심이고, 1차적으로는 그래서 자기 눈높이를 좀 너무 높이기 전에 어디라도, 아까 그런 청년도 하나 여기 나왔었는데, 어디든지 일단 취업을 해서 경력을 쌓아가는 거야. 노하우를 쌓아가고 사회생활에 적응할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거지. 그런 과정에서 뭐 당연히 연봉은 낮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생활을 하면서 계속 돈에 급급할 게 아니라 아까 라이더처럼 돈에 집착을 하잖아. 돈이 아니라 성장에 집착을 했으면 좋겠는 거지. 그래서 성장을 해서 그 다음에 자기의 연봉을 높여가야지. 그 다음 회사 다닐 때 좀 더 높여가고 높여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너무 돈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저런 현상이 벌어지고, 그로 인해서 뭐 아까 같이 그 친구도 돈 벌어갖고 자기 가게 차리는 게 목표래. 그것도 또 돈이잖아.
근데 그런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생각.
음. 그러니까 직업의 선택의 제일 조건이 돈이기는 해. 그건 무시할 수는 없는데 돈 말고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는 거지. 그래야 돈은 많이 버는데 만족하지 못하는 직업이 있을 수도 있어. 내가 아까 이제 동엽한테도 얘기를 했는데, 어찌어찌해서 자기가 들어가고 싶은 직장에 들어간 케이스, 고액의 연봉을 받아. 근데 너무 일이 힘들고 자기한테도 안 맞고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근데 그 연봉, 고액 연봉 때문에 못 그만두는 거야. 자, 계속 스트레스 받으면서 심지어 몸에 병이 올 정도인데 그걸 고액 연봉 때문에 그 일을 계속 해야 돼?
상황에 따라는 책임지고 가정이 있고 그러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 그 돈 때문에 계속 해야 되는 거라고 봐?
차이가 이제 뭘 더 중요하냐에 따라 다르겠죠. 돈이 중요하면 계속 하는 거고.
아니, 돈이 중요하니까 그걸 계속 일단 하고 있는 거잖아.
네,
내가 그런 녀석을 봤어. 나는 그만두라고 하고 싶어.
네.
근데 본인은 못 그만두고 있는 거야. 돈 때문에. 자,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라고. 그건 직업을 선택하는 기준이 돈밖에 없다면 걔는 그냥 계속 그 일을 해야 돼. 만약에 그런 상황이 니네가 된다면 계속 그 일을 할래?
전 안 하죠.
그래서 돈밖에 없으면 안 되는 거야. 그 돈 다음에도 뭐가 있어야 되는 거라고 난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런 애들도 많이 보거든, 내가. 계속 스트레스 받으면서 몸은 점점 아파하고, 내가 보기에도 애가 점점 죽어가. <laughs> 막 정신과 질환까지 오는 거야.
아유,
그거, 이거 어떡하냐고, 그거를. 난 막 여기까지 나오지, 그만두라는 말이. 근데 내가 할 수도 있는 얘기는 아니고.
그런 측면에서 오늘 오전에 이제 동엽이도 잠깐 봤는데 오늘 아침에 왔다가 내가 있어. 오늘밖에 시간이 없어갖고 아침에 오라 그래갖고 내가 아침 <laughs> 9시에 여기서 미팅을 했는데 걔는 첫 직장, 7년 다니던 직장을 때려치고
어,
나하고 만난 지가 지금 4년? 5년 됐나? 뭐, 글써. 그만두고 비행기 정비 공부하러 유학 가, 다음 주에. 지금 32인데.
유학이요?
유학 가. 난 말렸어.
아, 근데 그 나이에도 할 수 있는 그런 건가요?
할 수 있고 없고는 그 다음 문제고, 그런 결정을 했다라는 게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서 다 접었습니다.
네.
전 갈랍니다. 그러고 가는 거야.
어,
그 녀석도 고집이 이만저만이 아니라 뭐 내가 하려는 거 안 한 경우도 많긴 하지만 결국은 이제 축하 반, 걱정 반 그래 나는.
7년? 아, 엄청 오래 다녔네요.
그런 애도 있는 거야.
첫 직장.
첫 직장 7년 다녔으면 많이 다닌 거야. 잘 다녔어. 근데 나는 그만둘 때가 됐는데 라는 얘기를 했었고 그만둔 것까지는 뭐 잘했는데 <laughs>
그런 유학을 갈 줄.
어이, 나도 좀 상상밖에. 그래서 아무튼 축하를 해줬어. 이 이후의 상황도 얼마나 또 어떻게 다이나믹하게 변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계속 거기 다니는 것보다 훨씬 나을 거란 생각은 해. 인생 전체를 두고 봤을 때. 그래서 축하만 해줬어. 그 직장이 좋고 안 좋고는 고려 대상은 아니야. 거기서 충분히 일할 만큼 일했고 돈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걔는 과감하게 그만두고 하고 싶은 거 하려고 떠난 거지. 아까도 얘기했던 하고 싶은 일. 근데 지금 생각할 때 하고 싶은 일과 내가 좀 경험을 해보고 나니까 아, 정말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은 다를 수 있거든. 근데 아직은 경험이 부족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뭔지를 잘 모르니까 하고 싶은 일을 일단 선택을 해. 했는데 내가 그렇게 그렇게 어렵게 해갖고 내가 들어오고 싶었던 회사 하고 싶은 일을 내가 시작을 했는데 이걸 어떻게 그만둬? 여기에 집착해서 또 그만 못 두는 사람들도 있거든.
어,
그렇다 보니까 계속 악순환이 또 이어지는 거지. 아, 내가 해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또 그만두고 또 새로운 걸 해보고 이런 시행착오가 20대는 충분히 있어야 된다고 나는 보는 거야. 그런 측면에서 가능하면 좀 일찍 어느 작은 회사라도 일단 들어가서 경험을 해보는 게 더 큰 도움이 되는 게 아닐까. 근데 불필요하게 눈이 높아지는 뭐 공부에 혹은 스펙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작은 회사들은 눈에도 안 들어오는 거야. 미래를 두고 계산한다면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단 거기도 조건이 붙는 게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배워가면서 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성장이 돼야 되는 거야. 노동력만 제공하고 돈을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네가 아까 얘기했던 직원들 딱 재미없어. 직장 생활이. 돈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노동력만 제공하면 되는 거고 딱 그 시간만 되면 나가는 거지. 그런 사람들이 아무리 연봉이 많다고, 물론 아까 얘기했던 연봉이 많기 때문에 그 직장을 못 그만두고 있다가 잘리거나 스트레스 받아서 사표 내거나 오래 못해. 어쨌거나 돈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그닥 좋지 못해. 회사 조직 내에서도 크게 인정받지 못할 확률이 높아지고. 근데 스타트 라인에 내가 연봉 좀 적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면 좋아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면서 내가 조금 감수하면서도 배워 적응하고 하기 싫은 일도 내가 좋아하는 회사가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게 되면서 내가 변해간다고. 그래서 성장하게 돼. 그럴 확률이 더 높아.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면 그런 장점이 생기는 거. 근데 나도 예를 들었지만 내가 좋아하는 비행기 정비를 했기 때문에 비행기 만지는 거, 정비하는 거 빼고는 다 싫은 일이었어. 정비사 생활이. 정말 고통스러웠어. 초기에. 근데 그걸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비행기였기 때문에 할 수 있었어. 비행기 만지는 거 그거 하나 때문에 할 수 있었고 그걸 하면서 다른 게 다 상쇄가 되더라고. 힘든 게. 근데 그것도 조금씩 조금씩 겪어가면서 내가 변해가는 거야. 그러면서 나도 조금 어찌 보면 완성되어 간다 그럴까? 어. 예전에 나라면 할 수 없었던 걸 지금은 하게 되니까. 그 과정을 돌이켜보면 하기 싫었지만 해야 됐기 때문에 내가 했고 하면서 내가 알게 됐고 내가 변해가는 거. 그게 돈은 그렇게 변화시키지 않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불만을 갖고 억지로 하거든. 어. 저 돈 벌기 위해서 내가 억지로 해, 그걸. 나를 변화시키지는 않아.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니까 스트레스가 되지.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아, 이거 해야 되네? 그러고 하게 되면 내가 변화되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결국 안 좋아했던 일도 이해하고 바꿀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오, 그렇지, 그렇지. 어,
너무 안 좋은 것만 계속 안 좋아지면 너무 불행할 것 같아요.
맞아. 어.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 나한테 더 잘 맞는 일, 그리고 내가 어릴 땐 몰랐던 일이지만 지금 더 잘할 수 있는 일을 점점 찾아가게 되는 거야. 아까 예를 들었던 첫 직장이라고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항공사, 어?
딱 들어갔어. 하, 내가 그렇게 바라던 이 항공사를 들어왔네. 그리고 탁 열심히 일을 하려고 보는데 하, 너무 스트레스가 많고 생각했던 거랑 다른 거야. 하, 내가 생각했던 정비, 비행기, 아, 이게 아닌데 막 스트레스 받고 막 근데 못 그만둬. 또 주변에 말한 것도 있고, 야, 여길 내가 어떻게 들어왔는데 또 뭐, 응? 여러 가지 주변의 시선들, 또 나에 대한 미련 이런 것들 때문에 그만은 못 두고 스트레스는 받으니까 계속 투덜투덜하면서 그냥 직장생활 하는 거지. 회사 욕하고. 그렇다 보니까 회사 일도 제대로 못해, 승진도 제대로 못해, 계속 악순환.
음,
계속 스트레스는 증가하고 난 병들고. 자, 자세의 차이인데 똑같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아씨, 어차피 내가 좋아해서 내가 들어왔던 회사니까 내 이 회사에 잘 적응해야지. 그리고 내가 뭘 할까? 긍정적인 마인드로 계속 적응하다 보니까 하기 싫은 일도 하게 되고 나한테 계속 스트레스 주던 상사 찾아가서 문제 해결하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도 알게 되고 문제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되면서 내가 성장하고 그럴 수도 있어. 또 성장을 하다 보니까 아이씨, 아, 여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그만두고 또 나은 회사를 갈 수도 있는 거야. 경우의 수는 많아. 근데 공통적으로 성공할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내가 변화할 수 있느냐지. 그건 직장뿐만이 아니라 사람도 연애도 마찬가지더라 이거야. 그래서 연애를 하라고 내가 얘기를 했던 거거든. 연애를 하다 보니까 내가 이 사람한테 맞춰야 돼. 그치? 직장에서 직장 상사한테 맞추듯이. 근데 내가 왜 맞춰야 돼? 내가 사랑하니까 맞추는 거잖아. 그치?
사랑
맞추다 보니까 내가 변해. 변해가.
변했어요?
싸우는 것도 진짜 맞는 거야.
그래, 그거야. 근데 더 힘들 거야. 앞으로 더 힘들어야 되고 그만큼 더 행복해질 거야. 그만큼 본인이 변해가거든. 본인이 몰랐어, 지금까지는. 내가 자꾸 뭐 해라 뭐 해라 하는데 그 의미도 몰랐고 안 하고 있다가 이제 그거 경험을 해본 거지. 그때 왜 그걸 하라고 하셨는지 지금 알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 다행이다. 지금 알았으니까 더 노력해. 더 해. 더 힘들 거야. 더 힘들어야 돼. 그러면서 좀 더 성장할 거고 더 나아질 거야. 그때 지금보다 더 큰 행복을 느낄 거야. 그렇지. 나도 그렇게 느꼈으니까. 계속. 아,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완벽한 사람으로 태어나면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렇진 않잖아. 성장하면서 배워야 되고 배우는 과정이 참 어려운 거야. 하기 싫은 걸 해야 되잖아. 근데 안 하려고 하니까 못 배우는 거라 이게.
그래서 자꾸 힘든 걸 하라고. 도전을 해서 힘든 상황을 엮여내면서 이겨내니까 내가 뭔가를 배워서 그 다음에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거지. 그걸 젊은 시절에 가능하면 빨리 하면 할수록 뒤에가 편안해지는 거야. 그치? 훈련 기간을 줄이면 줄일수록 <laughs> 뒤에서 달릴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훈련 기간을 점점 늘리고 있는 거지, 요즘. 가능하면 점점 좀 늦게 하고 싶은 거야. 이게 참, 그 훈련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해는 되는데, 그래서 다른 관점에서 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지. 빨리 해라. 아, 빨리 힘들자. 누구나 힘들다, 이거야. 그 힘든 건 당연한 거니까 힘든 거 갖고 불평, 불만 갖지 말자, 이거야. 힘든 게 그냥 힘든 걸로 끝나면 안 된다, 차라리. 그만큼 내가 뭔가 배워서 성장을 했다면 뒤돌아봤을 때 좋은 추억이 돼. 어. 나도 아까 얘기했던 뭐 정비사 시절 힘든 거 많았지만 지금 기억도 안 나. 다 좋은 기억밖에 없어.